놀라운 일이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트럼프 정부는 한국이 국방비를 올려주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철수하겠다고 했습니다. 협상 중이긴 하지만 그런 말 한마디, 말 한마디가 점점 미국 국방부를 혼란과 공황에 빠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한국의 잠수함, 미사일, 전투기 등 한국의 군사체계 및 전략을 목격한 미국 전략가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더 이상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주한미군이 떠나도 끄덕없는 나라. 그 사실이 오히려 미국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터슨 정이라고 해요. 워싱턴 DC에서 국방 전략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어요. 말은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하는 일은 나라들이 전쟁을 어떻게 준비하고 또 어떻게 전쟁을 피하려고 하는지 연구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군에서 일했는데 지금은 정부 사람들에게 전략 자문을 해주고 있어요. 이 일을 한 지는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그동안 수많은 뉴스들이 쏟아졌고 또 사라졌죠. 그런데 지금도 잊히지 않는 아침이 하나 있어요. 모든 게 바뀌었던 날이었어요. 2025년 여름이었어요. 햇볕이 유난히 뜨거웠던 날이었죠. 막 커피 한 잔을 따르고 TV를 켰어요. 늘 그랬듯이 CNN 채널로 돌렸죠. 그런데 화면 아래 자막을 보다가 커피를 마시려던 손이 멈췄어요. 트럼프 캠프 주한미군 철수 검토 중. 눈썹이 절로 올라갔어요. 또 시작이네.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죠. 솔직히 그땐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또 하나의 정치적인 수라고 생각했거든요. 협상에서 힘을 얻기 위해 하는 말, 관심 끌기용 발언 그런 거요. 이런 류의 위협은 예전에도 몇 번 봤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일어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뭔가 달랐어요. 앵커의 표정이 딱딱했어요. 목소리도 평소보다 무거웠고요. 그냥 대본을 읽는 게 아니라 정말 걱정스러워 보였어요. 화면에 나오는 정보도 평소보다 구체적이었어요. 사람 이름, 장소, 계획안 같은 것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었어요. 그때부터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곧바로 믿을 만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백악관에서 고위 자문역으로 일하는 루크 앤더슨이에요. 저랑 여러 보고서랑 전략 계획을 함께 만든 적이 많았거든요. 그는 바로 전화를 받았어요. 루크, 주한미군 철수 이야기 들었지? 설마 진짜는 아니겠지? 그렇게 물었어요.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리고 그가 말했어요. 피터슨, 이번엔 달라. 진짜야. 계획 세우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손끝이 얼어붙는 느낌이었어요. 전화를 끊고 TV 화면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뉴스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고 머릿속은 온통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무도 잘 알고 있었거든요. 주한미군을 철수시키는 건 단순한 행정 조치가 아니에요. 돈을 아끼거나 어떤 임무를 끝낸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건 미국의 동아시아 군사력 중 핵심축을 없애는 일이에요. 말 그대로 지역 내 힘의 균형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일이었어요.
우리는 오랫동안 한국을 지켜야 할 동맹국으로 여겨왔어요. 우리가 보호해줘야 하는 나라, 그렇게 생각했었죠. 그런데 이젠 그 책임에서 손을 떼려는 건가요? 그렇다면 왜요? 자리에서 일어나 책상 위에 펴둔 세계 지도를 바라봤어요. 한국, 중국, 일본, 대만 시선을 옮기며 하나씩 짚어봤어요. 만약 우리가 철수하면 중국은 더 자유롭게 해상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일본은 새로운 최전선이 될 거고 대만은 그 어느 때보다 외롭게 남게 될지도 몰라요. 이건 단순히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 지역 전체의 문제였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저를 가장 불편하게 만들었던 건 왜 지금인가? 였어요. 도대체 뭘 보고 뭘 느끼고 이런 결정을 검토하고 있는 걸까요? 겉으론 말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게 아닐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몸을 뒤척이면서 루크와 나눈 통화를 계속 곱씹었어요. 말은 침착하게 했지만 속내는 분명히 불안해했어요. 그리고 그가 그렇게 걱정한다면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뭔가 놓치고 있는 게 있어. 그게 뭔지 알아내야 해. 다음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눈을 떴어요. 늘 챙겨 먹던 아침도 건너뛰었고요. 전날 밤에 들었던 루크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이번엔 진심이야. 계획 세우고 있어. 그 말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곧장 집에 있는 서재로 들어갔어요. 노트북을 켜고 파일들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아무 자료나 보려던 건 아니었고 뭔가 놓쳤던 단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수십 개의 보고서를 직접 썼고 읽은 건 그보다 훨씬 많아요. 혹시 과거에 이미 이 상황을 설명할 만한 힌트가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2시간을 넘게 찾다가 결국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 문서는 바로 제가 작년에 썼던 메모였어요. 제목을 보는 순간 심장이 철렁했어요. 한국 없는 미국 전략은 없다. 의자에 기대 앉은 채 한참을 화면만 바라봤어요. 그 메모를 쓸 때가 기억났어요. 미국의 동아시아 군사 전략에서 한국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었죠. 한국은 단순히 우리가 지켜주는 나라가 아니라 전체 퍼즐의 핵심 조각이었어요. 위치, 기술력, 그리고 군사협력 수준까지 한국이 빠지면 미국 전략은 제대로 작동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게 사실이라면, 그리고 전 여전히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왜 철수를 검토하고 있는 걸까요? 계속 마음이 불편했어요. 어딘가 맞지 않는 퍼즐 조각처럼 뭔가 빠져있는 느낌이었죠. 이 문제를 저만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벤자민 한이 떠올랐어요. 벤자민은 몇 년 전 저와 함께 일했던 친구예요. 당시 그는 한국 관련 정보 분석을 전문으로 하던 고위정보 담당자였어요. 말도 신중하게 하고 똑똑하고 정직한 사람이에요.
연락은 꽤 오랜만이었지만 제 전화를 받을 거란 확신이 있었어요. 그날 오후 국회의사당 근처 조용한 카페에서 벤자민을 만났어요. 평소보다 한산해서 생각 정리하며 이야기 나누기에 딱 좋았어요. 벤자민이 카페에 들어섰을 때 예전보다 조금 나이가 들어 보였어요. 머리는 더 휘어졌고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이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어요. 피터슨, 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오랜만이야. 정말 오랜만이지. 이렇게 나와줘서 고마워. 자리에 앉자마자 커피를 시켰고 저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솔직하게 말해줘, 벤자민. 한국 이야기 도대체 무슨 일이야? 왜 지금 와서 주한미군 철수를 고려하는 거야? 벤자민은 조용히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주변을 한번 둘러보더니 몸을 앞으로 살짝 숙였어요. 이건 돈 문제가 아니야, 작게 말했어요. 정치적인 문제도 아니고. 그럼 뭐 때문인데? 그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어요. 경쟁이야. 한국은 이제 미국한테 무기만 사는 나라가 아니야. 직접 만들고 팔고 있어. 순간 눈이 번쩍 뜨였어요. 뭐라고? 한국 방산산업이 진짜 급성장했어. KF-21 전투기, 천무 로켓, 현무 미사일, 천궁 방공 시스템까지. 자기들이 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수출도 하고 있어. 그것도 작은 나라들이 아니야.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들한테. 그는 태블릿을 꺼내더니 제 앞에 밀었어요. 화면엔 계약서, 그래프, 지도, 수출 일정 같은 자료들이 가득했어요. 할 말을 잃었어요. 예전엔 우리한테 무기 사가던 나라였지 이젠 경쟁자야. 그렇다고 해서 주한미군을 빼는 게 말이 돼? 그는 의자에 몸을 기대고 한숨을 쉬었어요. 워싱턴엔 동맹국이 동등한 파트너가 되는 걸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어. 만약 한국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 만큼 강해지고 심지어 다른 나라까지 도와줄 수 있을 만큼 성장한다면 우리 역할은 뭐가 되지? 우리가 그 지역에 있어야 할 이유가 뭐가 돼? 잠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뭔가 세상이 바뀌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어요. 전에는 한국을 도와줘야 할 나라로만 생각했어요. 늘 우리가 필요한 나라라고 믿었죠. 그런데 이제 한국은 그 단계를 넘어서는 중이었어요. 전혀 다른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게 누군가를 불안하게 만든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새벽 3시까지 잠도 못 자고 자료를 뒤졌어요. 벤자민 말이 맞았어요. 한국 방산 수출은 눈에 띄게 늘고 있었고 기술력도 무척 앞서 있었어요. 단순히 무기를 파는 게 아니라 시스템 전체와 훈련, 물류, 유지 보수, 전략까지 함께 수출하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힘의 문제였어요. 그리고 그 순간 확신했어요.
직접 가서 봐야겠다. 다음날 곧바로 한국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겉으로는 그냥 개인 여행이에요 라고 말했지만 제 마음속엔 분명한 목적이 있었어요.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보고서 읽고 영상 보는 것만으론 부족했어요. 한국이 정말 변화하고 있고 방위산업의 리더로 떠오르고 있다면 그건 직접 느껴봐야 하는 문제였어요. 워싱턴 DC에서 인천까지 가는 비행시간은 꽤 길었어요. 창밖을 보면서 벤자민이 했던 말들을 계속 떠올렸어요. 머릿속은 질문으로 가득했어요. 한국이 정말 그렇게 앞서 있는 걸까? 정말 미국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걸까? 그리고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걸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걸까? 비행기가 인천에 착륙했을 때 아직 아침이었어요. 해가 막 떠오르면서 공항 전체가 부드러운 주황빛으로 물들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 터미널로 들어섰을 때 처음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확 왔어요. 공기가 깨끗했어요. 사람들은 많았지만 질서 있게 움직이고 있었고 전체 분위기가 차분했어요. 바닥은 반짝였고 안내판은 자동으로 여러 언어로 바뀌었어요. 짐을 나르는 기계들도 자동으로 작동하고 있었고요. 입국 심사도 순식간에 끝났어요. 얼굴 인식이랑 디지털 스캐너 덕분이었죠. 줄도 길지 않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도 없었어요. 혼란도 없었고요. 마치 미래에 도착한 기분이었어요. 짐을 찾아서 서울로 가는 공항철도에 올랐어요. 기차는 조용했고 빠르고 아주 부드럽게 움직였어요. 사람들 대부분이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는데 단순히 영상만 보는 게 아니었어요. QR코드를 찍고 지하철 도착 시간 확인하고 커피도 휴대폰으로 결제하고 있었어요. 모든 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대중교통이 이 정도인데 군사 시스템은 얼마나 대단할까? 처음 며칠은 시차 적응도 하고 거리도 다니면서 그냥 조용히 둘러봤어요. 제가 미국 정부에서 왔다는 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한 여행객처럼 행동했죠. 그런데도 확실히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 자신감이었어요. 이곳 사람들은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걷는 게 아니었어요. 자신들의 미래를 스스로 이끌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네 번째 날이 됐을 때 제가 기다리던 기회가 찾아왔어요. KF-21 보라매 전투기 생산 시설의 일반인 견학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물론 제한적인 견학이긴 했지만 내부를 직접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였어요. 건물 안으로 들어섰을 때 입이 저절로 벌어졌어요. 공장은 완벽하게 정돈돼 있었어요. 거대한 로봇팔들이 정밀하게 움직이고 있었고 세련된 유니폼을 입은 엔지니어들이 3D 모델과 데이터 화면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전투기의 모든 부품이 실시간으로 추적되고 있었어요. 공장 안은 기름 냄새나 쇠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전기, 오존, 그리고 혁신의 냄새가 났어요. 가이드는 또렷하고 차분한 한국어로 설명했어요. 그 목소리는 귀에 꽂은 앱을 통해 영어로 자동 통역됐어요. KF-21은 AI 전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조종사들이 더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했어요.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수집하고 위협을 감지하고 심지어 전략까지 제시할 수 있대요. 미국에서도 그런 설명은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손을 들고 물어봤어요. 이게 미국의 F-35와는 어떻게 다른가요? 한 엔지니어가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어요. 미국은 위성에 많이 의존하죠. 하지만 우리는 분산형 센서 네트워크를 써요. 어느 하나가 고장나도 나머지가 작동을 계속해요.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이 더 높아지죠. 정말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의 말이 맞았거든요. 이후에는 자동화된 부품 창고를 봤어요. 무기 부품, 공구, 심지어 탄약까지 전부 AI로 관리되고 있었어요. 잃어버리는 것도 없고 어지럽게 흩어진 것도 없었어요. 건물 전체가 하나의 두뇌처럼 작동하고 있었어요. 메인홀로 돌아가는 길, 뭔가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그건 두려움도 질투도 아니었어요. 존경심이었어요. 단순히 잘 만든 시설이 아니었어요. 이건 방위라는 개념 자체를 새롭게 생각하는 철학이었어요. 더 강한 것만이 아니라 더 똑똑한 방식이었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었어요. 어쩌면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동생이 아니었어요. 어쩌면 한국이 더 빨리 성장한 걸지도 몰라요. 그리고 지금 뒤처지고 있는 건 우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워싱턴으로 돌아왔을 때 마치 다른 세계에서 막 돌아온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한국은 정말 예상 밖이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그저 한국이 미국을 따라잡고 있는 줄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따라잡는 게 아니었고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똑똑하고 강력하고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고 들은 걸 모두 담아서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사진도 넣고 세부 내용과 기술 사양, 심지어 한국이 쓰고 있던 AI 센서 네트워크의 구조도 도식으로 정리했어요. 보고서 제목은 이렇게 지었어요. 전략적 전환 방위 리더로 떠오르는 한국. 국방부에 이 보고서를 보냈을 때 누군가 감탄하면서 연락할 줄 알았어요. 와, 이거 완전히 판을 바꾸는 이야기야. 그런 말을 기대했죠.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대신 사흘쯤 지나고 나서 조용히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전화한 사람은 조지 클레이튼, 펜타곤의 고위 관료였어요. 피터슨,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어요. 혹시 잠깐 통화 괜찮을까? 물론이죠. 저는 궁금한 마음으로 대답했어요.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말했어요. 그 한국 보고서 말인데 굉장히 자세하게 썼더라. 감사합니다. 제가 말했어요. 그는 더 목소리를 낮췄어요. 사실은 너무 자세한 게 문제야. 표정이 굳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는 길게 한숨을 쉬었어요. 봐, 우리는 괜히 물을 흐리고 싶진 않아. 한국이 이렇게 발전했다는 걸 너무 강조하면 사람들이 자꾸 의문을 가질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거기 있을 이유는 뭔가요?
우리 역할은 이제 뭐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용을 빼라는 말씀이세요? 그냥 조금만 순화해줬으면 해. 기본적인 사실은 놔두고 AI 시스템이나 무기 수출 속도 같은 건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았으면 해. 그런 건 조용히 넘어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전화를 끊고 책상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진실을 가리라는 거였어요. 그 이유가 우리가 약해 보일까 봐였다니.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며칠 뒤엔 부서 전체 회의가 있었는데 거기서 윌리엄 하퍼라는 고위 국방 관계자가 일어나서 평생 잊지 못할 말을 했어요. 우리가 한국이 이룬 걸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순간 그가 말했어요. 우린 전략적 이미지에서 밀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묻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자립한 나라를 왜 우리가 아직도 지키고 있는 거죠? 회의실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어요. 주위를 둘러봤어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고 아무도 반박하지 않았어요. 저는 모르게 손을 꽉 쥐고 있었어요. 그들은 한국이 위협이 되는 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었어요. 한국이 독립적인 존재가 되는 걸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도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거실 소파에 앉아 노트북 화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자료도 있었고 사진도 있었고 증거도 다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들으려는 사람이 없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죠? 그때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굳이 허락을 기다려야 할까? 그냥 진실을 말해버리면 어떨까? 빈 영상 프로젝트 파일을 열었어요. 녹화 시작을 클릭하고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터슨 정입니다. 최근에 한국을 다녀왔어요. 그곳에서 본 것들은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15분 가까이 말을 이어갔어요. KF-21 이야기, AI 시스템, 센서 네트워크, 그들이 구축 중인 3중 방어 체계까지. 어려운 용어나 정부 보고서 말투는 쓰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본 그대로 말했어요. 그 영상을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누가 볼 거라고는 기대 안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봤어요. 다음날 아침 조회수가 몇천 회를 넘었고 점심 무렵엔 수십만에 도달했어요. 댓글은 다양했어요. 저를 거짓말쟁이라고 욕하는 사람도 있었고 진짜 애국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띈 댓글 하나가 있었어요. 왜 지금까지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해줬던 거죠? 그 질문엔 저도 할 말이 없었어요. 제 영상이 화제가 된 이후 제 전화는 계속 울렸어요. 예전 직장 동료들이 연락해온 경우도 있었고 기자들도 있었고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분은 칭찬해줬고 어떤 분은 조심하라고 경고했어요. 그런데 제일 놀랐던 건 CNN에서 연락이 왔을 때였어요. 피터슨, 이번 주말 패널 토론에 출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잠깐 멈칫했어요. CNN이라니요? 생방송 TV요? 솔직히 말해서 전 그런 자리가 익숙하지 않았어요. 조용한 회의실이랑 긴 보고서가 제 스타일이었거든요. 카메라랑 조명은 좀 부담스러웠죠. 그런데 제 안에서 뭔가가 속삭였어요. 이번엔 해야 해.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방송 당일 가장 좋은 정장을 입고 최대한 마음을 가라앉히려고 했어요. 스튜디오에 앉아 조명을 받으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출연자들은 대부분 장군, 안보 분석가, 대학 교수 같은 분들이었어요. 모두 긴 직함에 진지한 얼굴들이었죠. 그런데 진행자가 저를 먼저 지목했어요. 피터슨 영상이 큰 반향을 일으켰죠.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카메라를 바라봤어요. 우리는 그동안 한국이 우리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천천히 말을 꺼냈어요. 우리가 강하고 그들은 아직 배우는 중이라고 믿었죠. 그런데 제가 한국에서 본 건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꿨어요. 한국은 단순히 따라잡는 게 아니었어요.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국방 모델을 만들고 있었어요. 전쟁을 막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스튜디오는 잠시 조용해졌어요. 그때 한 출연자가 몸을 앞으로 숙이며 물었어요. 그 말은 한국의 방위 모델이 미국보다 낫다는 뜻인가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부분적으로는 맞아요. 더 큰 폭탄을 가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똑똑한 시스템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는 걸요. 한국은 단순한 대응이 아니라 예방에 집중하고 있어요. 적이 공격할 생각조차 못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다른 패널이 조금 찌푸린 얼굴로 말했어요. 그래도 한국은 아직 미국의 지원이 필요하지 않나요? 그들은 자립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제가 대답했어요. 진짜 질문은 우리가 그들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느냐예요. 진행자가 다시 물었어요. 한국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걸 배우셨다면 그게 뭘까요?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처음엔 제가 관찰하러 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제가 배워왔어요. 무기에 대한 게 아니라 생각의 방식이었어요. 한국은 집중력 있고 차분하면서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어요. 목소리 높여 힘을 자랑하는 대신 계획과 기술로 조용히 실력을 쌓고 있었어요. 방송이 끝나고 나서 제 이메일함은 터질 듯 했어요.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는 제가 새로운 시각을 열어줬다고 했고 누구는 민감한 정보를 흘렸다고 비난했어요. 그런데 그중 단 하나의 메시지가 오래 마음에 남았어요. 한국을 존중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날 밤 저는 링컨 기념관 근처를 걸었어요. 공기는 선선했고 도시 불빛이 물 위에 반짝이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한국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떠올려 봤어요. 어린 동맹국, 배우는 학생, 우리가 보호해줘야 할 나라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달라 보였어요. 한국은 전략적 동반자였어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대상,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나라였어요. 어쩌면 우리가 놓치고 있던 건 바로 그 부분이었는지도 몰라요. CNN 인터뷰가 나간 지 몇 주 뒤 예상치 못한 초대장을 받았어요. 보낸 곳은 바로 대한민국 국방부였어요. 미국 이후의 방위 시대라는 공개 포럼을 연다고 했고 국제 관찰자들도 초청하고 싶다고 했어요. 단순히 보고서만 읽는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보고 느껴보라는 초대였어요. 처음엔 망설였어요.
요즘 상황이 좀 복잡했거든요. 워싱턴 쪽 몇몇 사람들은 제가 말이 너무 많았다고, 진실을 지나치게 공개했다고 불편해했어요. 하지만 결국 가기로 했어요. 첩자도 아니고 비판자도 아니고 정말 알고 싶어서 가는 사람으로요. 서울에서 열린 포럼에 도착했을 때 이미 자리는 거의 다 차 있었어요. 정부 관계자, 장군, 교수님들, 학생들까지 다양했어요. 무대 뒤에는 간단한 문구가 크게 적혀 있었어요. 혁신을 통한 자주국방. 처음엔 필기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턴 펜을 놓고 그냥 집중해서 들었어요. 그들이 보여준 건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이었어요. 육해공 사이버 우주 영역까지 아우르는 3단계 방위 체계였어요. 1단계는 사이버 보안과 위성 시스템 공격이 발생하기 이전에 차단하는 데 집중하고 있었어요. 2단계는 미사일 및 항공방어, AI가 실시간으로 위협을 추적하고 대응하는 구조였고요. 3단계는 육지와 바다, 로봇 시스템, 군 병력, 드론이 한 몸처럼 작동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일 놀라웠던 점은요. 미군의 개입 없이도 이 모든 시스템이 작동 가능하다는 거였어요. 발표가 끝나고 손을 들었어요. 실제 공격이 발생하면요? 제가 물었어요. 대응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발표자는 잔잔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어떤 위협이든 72시간 안에 무력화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 있습니다. 고개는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정말 할 말을 잃었어요. 이건 단순한 비상계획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국가 방위 설계도였어요. 포럼장을 나서면서 한국 장교들, 엔지니어들, 학생들을 바라봤어요. 누구 하나 과시하거나 뽐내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저 준비되어 있었어요. 차분했고 또렷했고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워싱턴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 창밖을 오래 바라봤어요. 구름이 아래로 흘러가고 해가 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진짜 동맹이란 이런 거구나. 누군가의 보호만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명령만 따르는 존재도 아니고요. 스스로 만들고 준비하고 성장하는 파트너. 그게 진짜 동맹이에요. 그 자리에서 휴대폰을 꺼내 마지막 영상을 녹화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터슨입니다. 그리고 저는 방위의 미래를 직접 보고 왔어요. 그 미래는 미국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한국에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엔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동맹은 뒤에 머무르지 않아요. 곁에서 함께 일어서고 때로는 길을 이끌어가기도 하죠. 영상을 올릴 땐 솔직히 긴장됐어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 댓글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지지와 공감이 훨씬 많았어요. 사람들이 이제는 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날 밤 워싱턴의 창가에 서서 어두운 도시 야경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확신했어요. 이건 끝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동맹의 시작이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숨겨진 해외 소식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